전 친구들과 놀기 좋아하는 평범한 아이였습니다. 그런데 중학교 1학년 어느 날 걸을 때마다 엉덩이가 너무 아팠습니다. 화장실도 혼자 못 갈 정도로요. 병명은 강직성 척추염. 척추에 염증이 생기고 움직임이 둔해지는 병이었습니다. 이후 합병증이 생기고 건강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. 통증은 무려 20년 동안 이어졌고 무엇보다 가장 힘들었던 건 점점 악화되는 치아였습니다. 허리가 굽어 앞으로 쏠리는 몸 때문에 넘어지기를 수만 번. 그럴 때마다 치아는 하나둘씩 깨지고 썩어 결국 이가 모두 빠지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하지만 어려운 집안 형편 때문에 치료를 제대로 받을 수 없었습니다. 몸은 물론 마음까지 약해져 절망 속을 헤매던 날들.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던 어느 날, 라디오를 듣던 중에 푸르메 치과를 알게 되었고 한국인체조직기증지원본부의 천사의 미소 사업을 접하게 되었습니다. 천사의 미소는 저 같은 저소득층 장애인 구강질환자에게 치료비와 이식재를 지원하는 사업이었습니다. 치과의 문을 처음 두드리기로 결심한 그날 이후 제 인생은 180도 달라졌습니다. 인체 조직인 뼈를 잇몸에 이식하는 구강질환 치료 후 음식을 씹을 때마다 느끼던 고통은 사라지고 맛을 음미하며 식사를 할 수 있게 되었고, 잇몸과 틀니 사이에 낀 음식물 때문에 황급히 식사 자리를 떠나야 했던 예전과 달리 사람들과 여유롭게 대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또한 한때는 망가진 치아 때문에 인간관계까지 위축됐었지만 이제는 사람들과 어울리며 큰 소리로 웃을 수 있습니다. 장애로 인해 생과 사의 고통을 넘나들던 20여 년. 천사의 미소 사업으로 전 천사의 미소를 되찾았습니다. 한 사람의 소중한 기증으로 얻게 된 새로운 치아는 저에게 단순히 음식을 잘 씹을 수 있게 해준 것이 아닙니다. 제2의 인생을 열어준 한 줄기 빛이었습니다.